안녕하세요. 토인비홀 이서원입니다.
최선입니다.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왜 이렇게 자연스럽죠? 여러분들이 이 앞에 앉아 있는 것만 같고 전혀 의식되지 않고 떨리지도 않고 잘 보이려고도 하지 않고 아마 형의 마음도 저의 마음과 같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가 편해지면 보는 사람들도 편해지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겠죠?
예, 아마 이게 영상으로 올라올 때 제일 먼저 보는 게 아마 형과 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저도 제일 먼저 다시 모니터링하면서 점점 자연스러워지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말이죠.
그렇지, 그렇지.
세월이 지난다는 것은 익숙해지고 좀 더 편안해지고 자연스러워진다는 것 같아요. 그럼 사례관리도 거기서 예외는 아닐 것 같은데 말이죠. 처음 만들어졌을 때보다 점점 지나면서 익숙해지고 편안해지고 자연스러워지는데 그것이 최상으로 가고 있다고 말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늘 모니터링하고 중간에 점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형이 아까 각론으로 하나씩 보기로 하자 다음 시간에 했던 이야기를 이제 좀 해야 될 시간 같은데 먼저 그 요인 분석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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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요인들을 놓고 어떤 게 가장 중요한가 이렇게 보는 것처럼 사례관리의 네 가지 요인 발달 단계별로 보면 빈곤, 질병, 관계, 그 다음에 아동 청소년들의 이건 사회화, 그러니까 빈곤, 질병, 관계, 사회화에 있어서 이렇게 저글링을 똑같은 공 크기로 돌리는 건가 아니면 그 중에서 좀 더 요인 분석을 하면 중요한 팩터로 나오는 게 있는가, 이걸 다 사실 마지막엔 다 아울러서 다뤄야 되지 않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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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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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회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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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을 때 이걸 다뤄야 되는 사례 관리자의 기본적인 태도, 마음가짐은 무엇이어야 될까?
음,
여기부터 한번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음, 음. 사례 관리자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걸 생각하니까 <laughs> 갑자기 한숨이 나오는 부분인데,
한숨이,
왜냐하면 사례 관리자는 정말 다른 영역이나 다른 분야도 마찬가지일 텐데 이게 종합예술을 하는 거랑 같아서 다양한 역할들이 요구되어지잖아요.
네. <laughs> 야, 네, 예,
왜냐하면 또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4개의 그런 카테고리를 가지고 있고 그 각각에서 사례 관리를 해 나가는 특성, 특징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이제 요구되고 필요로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사례 관리자의 입장에서 이러한 사례 관리를, 이런 목표를 잘 이루어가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갖추고 있어야 되는가?
네. 각각에 필요한 역량, 능력, 자격 이런 것들. 네.
우리가 그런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다뤄 나가면 좋을 것 같은데, 첫 번째가 역시 우리는 관계라고
관계.
하는 거예요.
네, 네.
난 늘 내가 이야기하는 게 사회복지는 관계를 통해서 목적을 구현해 나가는 그런 실천 전문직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고, 그것은 우리가 이전에도 계속 살펴봤던 것처럼 미국 사회사업가 협회에서도 그 가치, 6가지 가치 중에 하나를 인간관계의 중요성이라고 두고 있고, 사회복지 학자들이 사회복지의 핵심 개념들, 사회복지를 특징짓는 핵심 개념들이 뭐냐라고 했을 때도 거기서 관계, relationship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가니까 이 관계라고 하는 것이 정말 정말 이제 중요하게 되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음, 네, 네, 네. 음, 네.
자, 그런데 우리가 관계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례관리에서 요구되어지는 것들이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우리는 기본적으로 일상생활이 가능하도록 돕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이 클라이언트에게 일상생활이 가능하게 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 가운데서 고령자 같은 경우는 스스로 일상생활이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여건이나 역량을 갖추는 거는 근본적으로는 어려워, 안 돼.
음,
예. 그런데 빈곤이라든지 아니면 관계라든지 아니면 아이들의 사회화라든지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스스로 가능하게 할 수 있는 거고, 또 그것이 목표이어야 되는 거지.
네,
아이들도 건강한 사회 기술을 습득해서 이 사회에 잘 적응하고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우러져서 살아갈 수 있도록 스스로. 그리고 빈곤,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도 그런 가난한 생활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그리고 관계상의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힘든 사람들도 그런 관계를 풀어갈 수 있는 역량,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립이라고 하는 것, 스스로 할 수 있도록 하는 자립이라고 하는 것이 궁극적으로 목표가 돼야 된다라고 합니다.
음, 음.
여기서 한 가지 다시 한번 좀 명확하게 하고 가고 싶은 거는, 자립이 목표라고 하는 거를 일상적으로 제시하니까 고령자들도 뭐 자립 이렇게 얘기하는데, 고령자는 우리가 자립이 안 된다고. 옆에서 도와줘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자립을 목표로 하는 사례관리가 있을 수 있고 또 그렇지 않은 사례관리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좀, 음,
나누어서 생각을 해야 되겠네요. 이거는 자기 의지를 가지고 마음과 삶에 대한 태도를 바꾸면 자립될 수 있는 빈민이나 관계 어려움을 겪는 사람, 아동 청소년은 있지만 질병 때문에, 노화 때문에 하고 싶어도 몸이 움직여지지 않는 그런 분들에게는 우리 케어라고 하는 돌봄이 필요한 것이지 자립을 목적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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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음, 음.
그죠?
그렇지.
예.
그분들에게는 일상생활이 가능할 수 있도록 옆에서 백업해주고 지원해주고 서비스를 연결해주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이제 필요한데, 나머지 그 세 개 우리가 카테고리에서 나눈 그 거기에서는 기본적으로 자립을 목표로 해야 된다.
지원, 지원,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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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러면 자립하려면 자립할 수 있게 역량을 강화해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자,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역량을 키워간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그 사전 첫 번째 단계는 동기가 부여돼야 되는.
음, 예. 그러네요. 네네.
아이도 아 그래 나도 한번 잘 해봤으면 좋겠어. 나도 공부 잘 해봤으면 좋겠어. 아, 나 친구들한테 괴롭힘 당했는데 나 저 친구들하고 잘 지내봤으면 좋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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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관계의 어려움이나 이런 갈등이나 이런 것도 아 나는 정말 그 직장 생활하는데 사람과의 관계가 문제야. 나는 이것만 좀 잘 풀렸으면 좀 좋겠어. 난 좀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 이렇게 뭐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도 그래 나도 이제 좀 경제적인 좀 안정 이런 것들을 좀 누렸으면 좋겠어. 나 그런 것들을 위해서 뭔가 하고 싶어. 라고 생각하게 하는 거. 그게 동기잖아요.
변화에 대한 의욕을 불러일으키는 것. 예.
그렇지.
Want to change.
음, 음.
바꾸고 싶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그러면 그 동기부여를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예, 예.
우리가 그 동기부여를 하는데 현금 주고 <laughs> 자, 돈 주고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무슨 서비스를 연결해 가지고 물론 상담 서비스나 이런 걸 연결하면 다르겠지만 서비스를 연결해 갖고 뭐 그 서비스를 받아서 동기가 부여되고 이런 것들도 아니잖아요.
동기 가지세요. 네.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동기는 어떻게 마련될 수 있는가? 만약에 외부에서 그것이 자극받고 온다 그러면 그 동기를 줄 수 있는 사람, 동기를 자극할 수 있는 누군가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사례 관리자여야 되는 것이고, 그렇게 동기를 갖게 되려면 그러면 그 사례 관리자와의 관계가 중요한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계라고 하는 거는 사례 관리자든 사회복지사든 우리가 변화를 이끌어가고 변화하고 스스로 자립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려고 하면 아주 핵심적으로 반드시 있어야 되는 그러한 요소이기 때문에 사례관리자든 사회복지사든 관계의 역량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죠.
형이 아까 처음에 얘기할 때, 이게 요인 분석 제가 얘기했을 때, 잠시 말문을 끊고 한숨을 푹 쉰 이유를 알 것 같네요.
음, 음,
첫 번째 단추부터 이게 굉장히 어렵네요.
음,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 이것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느끼고 뭔가 좀 바꾸고 싶어, 관계 어려움을 풀고 싶어 하는 동기가 생겨야 되는데 그 변화의 동기가 생기려면 누군가를 만났을 때 이 관계 속에서 이것이 있던 것이 좀 더 강해지든지 없던 것이 생길 수 있도록 이 관계가 무엇인가 매직 마술을 일으켜야 된다는 거 아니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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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네. 그러니까 이것은 단지 좋은 good relationship만 가지고 안 될 것 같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 친하게 막역하게 지내는 것만으로 안 되고 이 사람에게서 뭔가 하나 배우고 싶은 거, 뭔가 이 사람처럼 되고 싶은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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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뭐 제가 이제 집단 상담을 할 때 어머님이 그랬단 말이에요. 저희 아들도 선생님처럼 상담가 만들고 싶어요.
음,
그건 하나의 동기부여가 된 거잖아요.
음, 음,
그 다음에 청소년도 저하고 상담을 하다가 저도 선생님 나중에 사회복지하고 싶어요.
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동기부여가 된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저와 그 어머니와 그 아이와 관계가 이루어졌다는 거죠.
음, 음,
영생활은. 그래서 이것은 제가 볼 때 저도 상담을 지금 한 30년째 하고 있지만 이렇게 되는데 30년 걸리더라고요.
음,
근데 요거 하나만 해도 20, 30년은 좋게 걸리는 일이니 이게 사례관리자가 아까 종합예술가라 그랬는데, 예? 댄스 하나만 익히는데 20, 30년이 걸리는데 이 요인들의 네 가지를 다 하려면 평생이 걸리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정말 이렇게 제가 바로 여쭤보죠. 동기부여를 하는 그 유일한 방법은 관계를 통해서다.
음,
그러면 관계를 맺는 능력, 그것은 사례관리자에게 필수일 것 같은데 맺을 뿐 아니라 관계 속에서 새로운 화학 에너지로 뭔가를 생성해내는 그 능력까지도 요구된단 말이죠.
음. 그렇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소위 라포가 형성되는 것뿐 아니라 형성된 이후에 그럼 어쩔겨?
음, 음.
거기서 뭔가 이 사람에게 변화의 의지, 동기가 생기도록 무엇인가 작용하는 그 무엇이 있어야 될 텐데.
그렇지, 그렇지.
와우.